And Salah. Flight time today, 2 hours 57 minutes, climbing to 36,000 feet. When en route is nice, we do suggest to keep your fasten belts fastened for unexpected bumps. And every
오만 세월을 기다리는 샵이랑 유심샵이랑 여기는 arrival lounge가 없더라고요. 싫어요.
언니 그거 하시나요? 브이로그, 아니 뭐야.
항상 찍긴 찍어요.
카메라 맞네.
아, 3.3. Which stop?
기다려보세요.
아니, 오만 에어는 갑자기 왜 왔어요? 그 crew는 이 깃발 하나 없는 데가 호객행위 하는 곳이었어. 어떻게 알고 타냐고, 이거 출근 버스 아니냐고. 야, 처음 롤리 빌딩 받아가지고 막 장 보러 가는 <laughs> 느낌인데, 이거?
물어보자.
<laughs> Thank you. 도와는 도와주죠, 언니.
오, 이거 말이 안 돼.
아, 여기 쿠나파지?
아니, 아니, 내 친구가 알려준 거야.
아, 후무스. 아, 완전 시내네. 아, 음악, 배경음악부터 아주 잘 어울리는데. <laughs> 중동이 신기한 중동 사람. <laughs>
이러니까 전망이 좋지.
The Wi-Fi, the password, check out the Wi-Fi
아, thank you so much. 아, 저 사진 봤지. 슐보다. How are you? كيفك? مرحبا.
You will be safe.
Okay, I do have clear
Oh, you still have time. This is shower and this is ladies' toilet. Let me show you the front
어?
Here, any item is for 1 GD, and you can leave the 1 GD inside the small box there.
아, 낮잠 자기 딱 좋은 날씨잖아.
배고파.
근데 아까 오면서도 보니까 암만은 근데 진짜 운전 난이도 완전 상.
그러게, 근데 이러네.
응.
어, 예, sorry.
이 정도가 익숙한 중동인. 아니, 여기 간다니까 막 어떤 애가 팔레스타인 음식 잘 먹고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팔레스타인?
여기가 왜?
왈라가 이렇게 들리는데 <laughs> 전혀 낯설지가 않은데. <laughs>
웃겨, 우리.
와. 와.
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샤라자.
With tahina is the best seller here.
아, 이거 그거.
With tahina, not own.
어, yes.
타히나?
Tahina.
그거, 그, 후무스 같이 싸먹는 거.
Tahina, it's white sauce. Hummus, like hummus, yeah,
후무스, 후무스.
아, 요르단 브랜드 샤마.
exactly.
Red?
사막? 저걸 다 드시네. 우리만 빨간색 먹네.
아, 파란색은 그건가 봐.
팝시? 팝시?
오케이.
못 알아들었죠, 언니? <laughs>
벚꽃 찍으실래요?
네. 별로.
어, 근데 왜 그거 없어?
와.
프렌치 프라이 왜 없어?
요건가?
이거는 그걸 텐데.
아저씨. 우리의 첫 식사. 이거 그냥 어쩔 수 없이 손으로 먹어야 돼.
그러게요. 아, 물티슈 다 들고 왔어.
손 씻고 나왔으니까. 치즈? No. 여기 맞죠? 아, 저기예요? 현지인들도 이렇게 먹는다고?
이거 줄이야.
아니, 먹는 거야, 이거 먹는 거.
우와. Which one is better, this one? 아직 이게 많이 파는 거야?
오케이. 1JD? 1JD?
우리 이제 현지 암만의 장소 카페 만드는 거라고.
네, 엄청 많거든요.
이 정도 옵션을.
나쁘지 않지.
나 오늘 이거 커피 세 잔째인데.
진짜?
하지만 잘 수 있겠지.
어때?
피스타치오.
나쁘지 않아.
나빠요?
나쁘지 않아.
<laughs> 언니 먹어볼래요? 맛있어. 맛있죠?
음,
응.
뭐야?
맞지?
다 잘할 것 같아. 그냥 먹어볼게.
응. 응, 응.
약간 신?
언니 신 커피 좋아해요?
근데 내가 나 신커피 안 좋아하는데 할머니랑 매번 어디 카페를 갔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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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맛이었다면서요?
근데 유튜브가 말해줄게.
거기 어디예요? 나도 갈래, 이번에.
유툰에 오신다면 피스타치오 아이스 커피를 맞네요. <laughs> 신커피를 좋아하신다면 쿠나파랑 같이 먹어. 근데 이거 노래 소리 때문에 말 하나도 안 들릴 것 같아요.
언니 오늘은 태그해주세요. 서가고.
나 사진 올려고요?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고명이 진짜 많아. 어, sorry, sorry.
아, sorry, sorry. 아, 친절하셔. 저기네.
일로 가자.
아, 여기로?
아, 오케이.
아. 그 사이 다 나갔나? 굉장히 조용하네.
맞아. 내가 뽑기를 잘못한 거.
어머, 깜짝이야.
핸드폰 뽑기.
예나 투 예나스. 귀여워. 쟤네 뭐가 저렇게 좋을까? 택시다, 택시. 저건가?
나 내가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는 Moroccan, Tunisian, Egyptian 다 합쳐서
응.
This part should be shorter than this part, and then you do like.
응.
안녕하세요.
여기가 한국 택시인가 보다. 궁금해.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Pin and lunch voucher. Can see access?
<laughs> 체크인을 해야 되는 걸까요? 뭔가 잘 찍으면 예쁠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몰타 같아.
오셨네. 없으면 안 들어가. 질문? 뿌듯하게 가시네.
어?
일단 자리를 초점? 아, 디저트. 디저트 먹어야지. 여기는 다 닫혀 있지만.
إن شاء الله إنه نتفاهم شو نسوي، يا تجيني يا أصفها وأروح.
<laughs> 환시해요, 환시. 그래서 3층을 가라는 건가? 아, 여기 몇 층 엄청 층이 많네. 시타 언니 어디로 가래요?
초콜릿 크림?
How much?
어?
아니 근데 salt는 이게 salt인가?
근데 이것도 그냥 여기에 올리브 이렇게 써져 있어. 그냥 natural pure olive oil. 끼리 바닐라 Greek style. 나 이거 하나만 사볼래.
맹구? <laughs> 맹구? 여기 근데 요르단 와서 모벤베이크 사 먹기?
근데 나 유럽에서 이 그 Yes.
아, 여기 뭐야?
귀여워. 그냥 좋다, 그지?
살마 베이커리.
뭐야?
마지막 우리의 목적지. 도제.
요즘 소면이구나. Same one, sir.
먹어야죠? 저녁 먹어야죠. 일단 우리 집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거 먼저 먹어볼게요. 이게 이분이 샤와르마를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현지인의 품에 차지 않고. 2,000원, 2,000원? 그래도 못 먹은 중동 음식 여기 와서 다 먹네. 쿠나파도 먹고, 샤와르마도 먹고.
근데 너 카타르 때 코나파 안 먹어봤어?
먹어봤어요.
그대로 맛있어. 오늘 어떤 맛이야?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크런치는 없어. 이거 한 다음에 이거
딱 저 가격인데?
32.
저 우유를 쓰시는군요.